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입니다. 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십팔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십이 주차 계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슈르의 평생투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십이월 이십육일 수요일이고요. 오늘은 이제 올해 마지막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 우선주를 오늘 마지막으로 사고요. 당분간은 좀 안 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것만 사면 재미가 없으니까요. 예, 저번 주보다 더 내렸고요. 아, 그리고 백만 원을 충전해서 지금까지 총 천이백만 원 투자해서 순자산평가액은 천백십삼만 원 정도 되네요. 삼성전자 우선주를 오십 퍼센트 네, 주문을 했고요. 매수가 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예, 매수가 되었네요. 네, 오늘 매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한국 주식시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어, 오랫동안 코스피가 많이 떨어져서 좀 투자자분들이 많이 힘들었을 건데요. 오늘은 이천십팔 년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지수가 이천사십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오랫동안 십칠 점 이팔 퍼센트나 하락을 해서 십 년 만에 가장 많이 떨어진 해가 되었습니다. 뭐 십 년 전에는 이천팔 금융위기 때가 있었죠. 그때는 거의 사십 퍼센트가 떨어지면서 네, 어마어마했었네요. 올해 초에는 이천육백 넘게까지 올랐는데 결국 쭉쭉 내려가서 이천사십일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이거는 한국거래소에서 제공하는 그림인데요. 음, 올해 코스피 지수가 뭐 어떤 이슈 때문에 어떻게 변했나 그런 그래프입니다. 음, 일단 일월 이십구일에 사상 최고치 이천육백을 돌파했었고요. 그 뒤로 쭉 갑자기 내려서 뭐 특별한 이슈도 없었는데요. 그래서 좀 왔다 갔다 하다가 뭐 삼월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한번 인상했고 뭐 크게 막 요동치지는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상회담을 하면서 좀 대북주 같은 게 확 올랐었죠. 일 차, 이 차 정상회담을 하고 그 다음에 북미 정상회담까지 했습니다. 트럼프랑 김정은이 싱가포르에서 만났는데요.
근데 이게 뭐 서로 악수하고 좋은 얘기는 오갔지만 뭐 구체적인 성과가 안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또 폭락을 했습니다. 뭐 꼭 그것 때문에 폭락을 한 건 아니겠지만요. 그 사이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두 번째로 올리기도 했고요. 아이고, 이게 왜 이러냐. 미국이, 예. 그 다음에 칠월 달에 이제 미중 무역 갈등이 본격적으로 심화되면서 서로 관세를 부과를 하기 시작했죠. 근데 뭐 크게 막 요동치지 않다가 갑자기 시월 달 되니까 폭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한국만이 아니라 뭐 전 세계적으로 좀 폭락을 했고요. 그 뒤로 이렇게 이천 선에서 거의 유지가 되고 있죠. 일월만 해도 이천육백까지 갔었는데 일 년 만에 이천까지 쭉 내려왔습니다. 여기 뭐 여러가지 이슈가 이렇게 적혀 있지만요. 뭐 꼭 이런 이슈 때문에 떨어지고 오른다기보다는 뭐 좀 많이 작년 한 해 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좀 다시 떨어지기도 하고 뭐 그런 거겠죠. 꼭 이슈를, 이슈가 있어야 떨어지고 오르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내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예측하기보다는 음, 개별 종목에 집중을 해서 투자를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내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가 뭐 트럼프 친구도 아니고 시진핑 친구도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개별 기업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큰 타격이 없는 기업을 고르면 되겠죠. 그렇게 개별 기업에 집중을 해서 투자를 계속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 코스피 상승률은 지이십 국가 중에서 십칠 위고요. 좀 안 좋은 편이죠. 음, 제일 안 좋은 곳이 중국이네요. 중국이 이십사 퍼센트가 넘게 빠지면서 예, 올해 진짜 많이 빠졌습니다. 아무래도 미국이랑 중국이랑 싸우다 보니까 조금 더 약한 중국이 많이 빠지고 미국은 육 위죠. 미국은 뭐 선방을 했습니다. 무역 갈등 치고는요. 그리고 일 위 국가가 브라질. 브라질이 아주 많이 올랐습니다. 브라질 증시에 투자를 했으면 예, 십일 퍼센트를 벌었겠네요. 뭐 물론 그 환율에 따른 리스크가 있지만요. 그리고 사우디, 인도 이렇게 세 나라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를 기록했네요. 음, 올해는 한국 시장 위주로 투자를 했는데요. 뭐 물론 소프트뱅크를 거액을 사기를 했, 사기는 했지만요. 내년에는 이제 미국이랑 뭐 다른 나라도 점차 확대를 해서 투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년에는 좀 플러스가 쭉쭉 되었으면 좋겠네요. 예, 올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아, 수익률을 확인해 봐야죠.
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이고요. 아, 오늘 월요일이구나. 예, 오늘은 주식시장이 안 열립니다. 원래 월 마지막 날은, 한 해의 마지막 날은 열리지 않습니다. 음, 십이 주차 국내 주식은요, 지금 계좌가 천백사십이만 팔천 원이고요. 총 천이백만 원을 투자를 했죠. 마이너스 한 오십팔만 원 정도 됩니다. 음, 삼성전자가 뭐 저번 주보다는 약간 회복을 한 것 같고, 피엔티 약간 회복했고, 뭐 나머지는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배당받을 권리가 생겼는데요. 어, 십이월 이십육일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배당받을 권리가 생깁니다. 연말 배당은요. 배당금이 얼마 정도 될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는 저번 분기 배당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주당 삼백오십사 원 정도를 주니까요. 어, 지금 우선주랑 합쳐서 이백십팔 주 가지고 있으니까 곱하기 삼백오십사 하면은 뭐 한 칠만 얼마 정도 되죠. 거기서 그 배당 뭐냐 세금, 예, 세금을 한 십오 점 사 퍼센트 떼고 한 뭐 육만 얼마 정도, 육만 원 정도 받겠네요. 그리고 네이버는 네 주를 가지고 있는데 네이버는 한 주당 천사백사십육 원 주니까 뭐 한 오천육백 원, 뭐 세금 떼면은 뭐 한 사천 얼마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카카오는 배당을 거의 안 줍니다. 뭐 한 주당 백 얼마 주니까 거의 미미하고요. 엘지생활건강은 어, 한 주당 구천오십 원, 한 주 가지고 있으니까 구천오십 원 정도 받겠죠. 세금 떼고 나면은 뭐 한 칠천 얼마. 제주항공은 열일곱 주 가지고 있는데 한 주당 육백 원이니까 한 만 원 정도 되죠. 세금 떼면 한 팔천오백 원 정도. 피엔티는 배당이 없더라고요. 없습니다. 그래서 뭐 배당금은 한 십만 원 정도, 소소하지만 그 정도 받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외 주식 그 소프트뱅크를 백 주 가지고 있는데 소프트뱅크 배당금은 얼마냐면 여기 보시면 이천십팔 년에 한 주당 사십사 엔이죠. 두 번으로 나눠서 이십이 엔씩 배당을 해줍니다. 그래서 뭐 지금 백 주 가지고 있으니까 한 사천사백 엔 정도, 한화로 따지면 사만 사천 원 정도를 한 해 동안 받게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소프트뱅크 해외 주식은 구백만 원 투자해서 지금 칠백팔십육만 사천 원, 좀 백만 원 넘게 마이너스 기록 중입니다. 네, 엑셀 파일 한번 보겠습니다. 국내 주식은 천이백만 원 투자해서 천백사십만 원, 해외 주식은 구백만 원 투자해서 칠백팔십육만 원, 합쳐서 이천백만 원을 총 투자했는데 지금 계좌 잔고가 천구백이십구만 원 정도 되죠. 저번 주보다도 한 십이만 원 정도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예, 그래프를 보면 연금이랑 계좌 잔고가 빨리 줄어들어야 될 텐데요. 내년에는 예, 경제도 좀 좋아지고 제 투자 종목도 많이 올라서 좀 역전돼서 쭉쭉 치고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